그 다음은 레인저 남자네요. 남자 레인저. 남자 레인저. 오케이. 자, 보죠. 남자 레인저. 일단 똑같은 공통사항에서 나온 내용. 은탄이 20레벨로 변경되는 거. 여기 그대로 넘어왔죠? 은탄 20레벨. 그쵸? 넘어왔고, 나머지 여기들이 그대로 넘어왔네요. 패닝, 뭐, 로딩 삭제되는 거. 그쵸? 트리플 클러치 삭제되는 거. 스타일리시가 20레벨로 스킬 변경되는 거. 고가드 슬레이드 1레벨로 이제 마스터 레벨로 해서 힘이 고전해서 1레벨 하나만 찍고 스킬을 사용할 수 있게끔 바꿔준 거. 그런 내용들은 동일하게 넘어왔네요. 여기 15레벨 신규 패시브 리볼버 강화도 그대로 넘어왔어요. 그쵸? 이게 이제 패닝, 로딩, 그 뭐 이런 것들, 강화 리볼버 이런 것들을 합쳐진 이제 그 패시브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쵸? 신규 패시브 똑같이 넘어왔어요. 다행이네요. 저게 뭐 합쳐지면 좋죠. 편하죠. 자, 그리고 그 다음부터 여기도부터 Windmill 넘어간 거 그대로. 그쵸? 마키도 15% 넘어간 거 그대로. 야! 아쉽게 이 헤드샷이 까였네. 80% 상향됐다 그래서, 야, 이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남자 레인저는 평타에 막타가 헤드샷 판정이에요. 그쵸? 근데 이제 데미지를 줄여버렸네요. 여기서 아쉽게. 아하, 좀 아쉽네요. 그쵸? 80% 상향에서 53%로 줄였네요. 요거 좀 아쉽겠네요. 그쵸? 왜냐면 헤드샷이 솔직히 레인저 키우시는 분들 헤드샷 쏘는 재미 아니야? Headshot, Western Fire 요런 거 쓰는 맛인데, 그리고 짤짤이 넣다가 막타에 헤드샷 빵 요런 거, 요런 끊어치기 요런 맛인데, 요거 좀 데미지가 다시 올라가지고 예전처럼, 예전에 저 헤드샷 데미지가 좋았죠? 근데 이제 많이 올려줘가지고, 야, 예전에 재미를 느낄 수 있겠는데? 라고 생각했는데 아쉽게도 데미지 약간 줄어들었네요. 그쵸? 자, 그리고 에어레드 똑같고 트리플 탭 증가한 거 똑같네요. 그쵸? 28%. 아, 오, 야, 이거 괜찮네. 이동사격이 5%에서 16% 올라가네요. 남자 레인저가 저번에 이동사격을 이제 예전에 한번 패치를 받아서 이동사격이 그래도 꽤 좋아졌어요. 그쵸? 데미지가 꽤 좋아졌는데 데미지를 한 번 더 늘려주네요. 정말 뭐, 물론 이제 이동사격을 쓸 때는 나는 채널에 걸려서 나도 이제 고정된 상태로 도로로 쏘긴 하지만, 그래도 뭐 데미지 늘려줬으니까 확실히 무큐기에서 좀 쓸만해질 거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난사는, 공격력이 15% 상향이었는데, 그쵸. 볼까요? 벌써 넘어오는 거? 16%. 아이그, 짜다. 짜다. 어? 짜. 아우, 짜. 어? 야, 이거, 에미야 데미지가 짜다. 어? 야, 1% 올려주네, 1%. 더러운 놈들 아주 그냥 올려줄 거면 확, 확 올려줘. 5% 올려주는 거야. 아, 짜네요. 그쵸? 퍼스에서 15%에서 16%에서 1% 올려줬어요, 1%. 그쵸? 하하, 너무 짜네요. 멀티 헤드샷 그대로 24% 그대로 넘어왔고, 어?
미친? 더블 고노크 빼버렸네? 더블 고노크가 추가된 거네. 그치, 나 뺀 줄 알았어. 오케이. 더블 고노크가 16%가 추가됐네요. 이 개꿀인데? 그쵸? 더블 건호크 데미지 16%가 추가됐네요. 없었는데, 그쵸? 추가됐어요, 이거. 이거 개꿀 아니야, 개꿀? 이거 개꿀이죠, 여러분들. 건호크 데미지는 여러분들 센 건 여러분들이 더, 키우시는 여러분들이 더 잘 알기 때문에, 그쵸? 더블 건호크 16%, 이 꿀이네요. 요거. 축하드립니다. 추가적으로 받았어요. 그쵸? 개꿀이죠, 더블 건호크는 솔직히. 자, 죽음의 표식이 10초에서 60초로, 어? 헐. 아. 여러분, 여기에서 깠네. 이 더러운 놈들. 스킬 데미지를 좀 줬더니 뭐했나 싶었는데 여기서 깠네. 스킬 레벨당 스킬 공격력 증가율이 2%에서 1.5%로 깠네요. 0.5%씩 까면은 레벨당이기 때문에, 레벨당은 이게 저기 주요 표식이 1차 각성 패시브이기 때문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좀 많이 까이는 거예요. 0.5씩 10 몇 레벨 찍는 거잖아. 그러면은 몇 깎이는 거야? 5% 넘잖아. 6%, 7%, 8% 이렇게 깎이는 거잖아. 그치? 야, 스진댐 좀 많이 깎아버렸네. 왜 이렇게 깎았지? 양한 뭐 7%, 8% 깎은 거예요. 8%야? 깎은 거예요, 여러분들. 야, 이거는 왜 갑자기 까버렸냐? 그치? 뭐 하여튼, 데미지가, 전체적인 데미지가 깐 거야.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더블 건호크 하나 주고 생생한 거야. 야, 너네 더블 건호크 16% 줄게. 대신에 너희들의 전체적인 데미지를 깎아줄게. 그래서, 건호크 하나 주고 이동사격 데미지, 11% 더 주고, 난사 1% 더 준 다음에, 전체 데미지에서 8%를 깎아버렸네. 아하, 아쉽네요. 아쉽네. 근데 패시브 통합하면서 기존에 있던 패시브를 10% 전부 다 깔아서 통합됐대요. 그러니까 이게 좀, 이거 좀 아쉽네요. 그쵸? 자, 스쿼드 제노사이드 20% 상향한 거 그냥 그대로 넘어갔고요. 여기 있죠? 그쵸? 자, Deadly Approach 28% 똑같고, 제압성 20% 똑같고, 강화 리볼버가 사격술로 통합되는 건 위에서 읽어드렸죠? 자, 사격술의, 스킬 공략 증가 옵션이 전직 후 스킬 공략 증가 옵션으로, 아, 그렇죠. 전직 후에 스킬 옮겨. 이건 똑같죠? 수치가, 아, 여기서 올렸구나. 여러분, 아니네요. 여기서 올렸네. 이게 여기서 안 올려줬거든, 퍼섭에서는. 퍼섭에서는, 그러니까, 사격 스킬 증가 옵션이 전직 후 수증됨으로 바뀐 것 뿐이지, 데미지를 올려주는 건 없었어. 근데, 여기 보시면은, 스킬, 전직 후 스킬 옵션 증가 옵션이 변경되고 수치가 상향 조정되네요. 지금 여러분들 본서버 몇인지 모르겠는데, 마스터시 34%로 상향이 조정되네요. 그래서, 만약에 죽음의 표식에서 빠진 부분이 여기에서 좀 메꿔진 것 같은데 정확한 동일한 수치로 메꿔졌는지는 여러분들이 좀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쵸? 그렇네요. 여기서 메꿔줬네요. 75래니까 패시브에서.
자, 패스트로우가 그대로 넘어왔죠. 20%. 와이프아웃이 신규 이제 스킬이죠. 신규 액티브 스킬. 요거는 그대로 넘어왔죠. 그대로 넘어왔고, 세븐스 플로어 29% 상향도 그대로 넘어왔고, 오케이. 여기까지 남자 레인저였어요. 오케이. 그치? 다행이야, 다행이야. 자, 남자 스핏파이어 한번 확인해 볼게요. 남스피파이어. 남스피파이어, 나머지는 그대로 넘어왔고, 강화탄에, 이것도 바뀌었죠. 그쵸? 그쵸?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제 속성 저항을 감소시키는 능력은 없어집니다. 전체 캐릭이 동일해요. 그쵸? 대신에 방어력 감소 10%를 줬습니다. 고정값을 줬네요. 이거는 파티 시너지 효과가 이것도 있는 거기 때문에, 그쵸? 나쁘진 않아요. 어차피 다른 게 다 없앴으니까 그냥 하나라도 받았으니까 다행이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냥. 자, 파일루탄 뭐 이런 거 데미지 감소되는 거 그대로 넘어왔네요. 그쵸? 여기 또 있죠. 버샷 5% 똑같고, 네이팜탄 17% 여기 똑같죠? 10%가 4% 하향된 것도 똑같고요. 그쵸? 나머지는 다 똑같네요. 피스톨 카빈부터 볼까요? 오케이. 나머지는 똑같아요. 바뀐 게 없어요. 자, 남자는 요거밖에 없었죠? 진짜 남자 바뀐 게 없다. 남자는 진짜 남자 캐릭은 바뀐 게 없어. 데인저 클로저 이거 2% 감소된 거 똑같고, 슈퍼노바 하향된 거 똑같고, 그쵸? 쿨타임 감소하면서 11% 하향된 거 똑같고, 그쵸? 똑같아요. 오버차지 스킬 관련 옵션이 추가됩니다. 녹색 기운 추가된 거, 이거는 원래 밑에 내용이 추가된 거였고, 그쵸? 아, 요거는 밑에 내용이 공통 내용이 추가 안 됐었나요? 아, 여기 추가됐잖아요. 그쵸? 그쵸? 추가된 거 똑같고. 그러면 남자는 똑같아요. 그쵸? 남자는 똑같아서 남자 스피파이어는 좀 바뀐 게 없이 그대로 넘어왔네요. 남스피파이어, 근데 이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 남스피파이어가 지금 바뀐 게 그냥 약간 데미지 하향된 거 말고는 바뀐 게 없다 그래서, 야, 우린 뭐 씨발 그냥 관심도 없고 뒤져버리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제 그 다른 캐릭과 비교했을 때 데미지가 다른 캐릭에 비해 나쁘지 않았다, 이렇게 생각한 것 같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실험을 해보고 다른 캐릭과 비교를 한번 해보고, 우리는 다른 캐릭터와 비교했을 때 조금 그렇게 좋은 것 같지도 않고 그렇게 뭐 비싼 것 같지도 않다. 그리고 추가적인 이런 불편한 스킬들이 있는데 이런 불편한 스킬들은 왜 패치 안 해주냐, 요렇게 좀 의견을 내면은 요것도 패치될 수가 있으니까 욕하지 말고 일단은 의견을 좀 내보는 걸로. 그쵸? 자, 런처 남자. 런처 남자 부분 보죠. 런처 남자. 자, 런처 남자 은탄은 공통이니까 추가 읽을 필요 없고, 게틀링건이 데미지가 감소하죠. 게틀링건 데미지 감소를 왜 했는지는 저도 약간 의문이에요.
현민구님 300개 역시 아프리카 오.
왜 의문인데, 아이고 뭐야. 아이고 나 이거 녹화 중인데, 민구야 고맙다. 아마 내 고생한다고 쏜 것 같은데, 아이고 <laughs> 고마워. 오늘 첫 풍이네. 고맙다.
자, 이거 녹화 중이라서 이따 얘기하고. 자, 바베큐 데미지 증가한 거 뭐 올라왔고, Gatling, 그쵸? 제가 얘기했다시피 Gatling gun 왜 깠는지 모르겠죠? 나도 모르겠어요. 왜 깠는지. Gatling gun 엄청 세다고 생각을 했나봐요. 이해가 안 되죠? 그쵸? 바베큐 데미지 증가, 화염방사 데미지 10% 증가한 거 그대로 넘어왔고, cannonball 뜬금없이 데미지 증가, 레이저 라이플의 데미지가 오히려 까여서 넘어왔어요. 아쉽게도 28%인데 3%가 하향 조정된 25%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쵸? 자, 화염강타 부분이 13%, 13%가 그대로 이제 들어가고요. 스팅어도 18%. 근데 스팅어가 이제 바뀐 부분이 이 밑에 부분이 없죠? 밑에 안 써있으면 스팅어를 그대로 없죠? 아, 있네요. 여기 있네요. 여기 밑에 부분에 있네요. 같이 써놓으면 좋은데, 쌍놈새끼들. 자, 스팅어가 바뀐 부분을 제가 퍼섭에서 확인했던 기억이 나네요. 위치에 상관없이 동일하게 다다이트가 들어갑니다. 이거는 예전에 이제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포검 같은 거 또는 또 뭐 여러가지 또 뭐 됐죠? 소울테이커의 툼스톤 같이 이렇게 다다다닥 떨어지는데 어차피 동일하게 위치에 있다면은 그냥 전체 데미지가 다 들어가는 그런 식으로 바꿔주는 거니까 좋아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grenade launcher 데미지 30% 증가된 거 그대로 넘어갔고, Extruder가 데미지가 23%가 똑같았고, 완충 시 이펙트가 추가되네요. 요거는 밑에 추가된 내용이랑 똑같아요. Extruder 이제 파섭에 이거 똑같이 추가돼서 제가 이걸 해봤는데 화면 이동 기능이 삭제돼서 더 쓰기 더 편해지고 좋아졌어요. 근데 조금 아쉬운 부분은 뭐냐면 남자 거 Extruder보다 여자 게 조금 더 좋아요. 여자 게 완충 딜을, 아까 완충을 할 수 있는 그거를 좀 짧게 좀 조정을 해줬죠. 그래서 완충이 빨리 됩니다. 그래서 바로 완충을 하던데, 그쵸. 근데 남자를 안 줬던 이유는 아마 그거 같아요. 남자는 이제 집중포화라는 버프가 있다 보니까 집중포화 쓰면 이제 완충된 상태로 나가니까 그래서 추가를 안 준 것 같은데, 하여튼 뭐 단일기로 쓴다면은 열런처 부분에서 조금 더 상향이 좀 조정이 되었더라고요. 자, 나머지 Extruder 그렇고, 판페러도 데미지 증가 똑같고, 스팅어 5% 감소된 거 똑같고, 사이즈 웨이브도 똑같고, 버빔도 똑같고, 충전 레이저 라이플이 공격력 값이 변경이 된 게 90% 30%로 데미지를 많이 깠어요. 그쵸? 왜냐면 레이저 라이플 자체 데미지를 좀 올려줬죠. 아까 봤다시피 29%인가 돼 있었죠. 그쵸? 근데 이제 그 부분을 30%까지 깠는데 본수 넘어온 거는 다행히도 50%로 조금 더 상향 조정해줬네요. 그랬기 때문에 아까 레이저 라이플이 본수 한번 넘어올 때 약간 더 까인 상태였죠. 보시면은 레이저 라이플이 27이었는데 2% 깎인 거였나요? 아, 3%네요. 28에서 25, 3% 깎은 대신에 충전 레이저 라이플에서 50% 올려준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또이또이 뭐 한다고 보기엔 좀 그렇고, 그래서 조금 더 이득인지는 한번 써보세요, 한번. 그쵸? 그런 부분이네요. 나머진 똑같죠? 오케이. 충전 레이저 라이플. 나머지 중화기 mastery, 스킬 공격력 증가량이 변경되었습니다. 마스터시 25% 증가된 거. 그거는 안 넘어왔나?
설마 그거 안 넘어간 거 아니죠? 어? 안 넘어왔네? 중화기 mastery에, 아, 넘어왔네요. 어? 중화기 개 좋은데? 중화기 mastery가 안 넘어왔어? 그쵸. 내 눈에만 안 보이는 거니? 중화기 mastery와 스페트 서치아이는 이제 저 크리티컬 저항 감소가 이게 삭제되죠? 요거는 그대로 넘어왔는데, 중화기 개조 말고 중화기 mastery의 데미지 증가량, 그러니까 데미지 더 올려줬죠? 올려준 부분이 삭제됐네. 그치. 아하. 그나마 데미지 주던 거를 5% 더 준 건데 안 넘어오고 삭제시켜서 요 부분은 좀 아쉽네요. 왜 삭제시킨지 모르겠지만 삭제가 되었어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데미지가 좀 더 주는 건데 좀 더 주는 데미지를 없애버렸네. 아, 여기서 줬구나. 근력 강화에서. 여러분들 여기서 줬네요. 자, 근력 강화가 퍼섭에서 마스터시 21%로 이제 패치돼서 이제 테스트를 했었는데, 근력 강화를 본섭에서는 마스터시 30%로 9%를 더 채워줬네요. 그래서 여기서 채웠기 때문에 요 중화기 mastery 5% 늘려준 거를 5%가 아닌 9%가 더 늘어난 상태로 넘어오기 때문에 더 이득인 상태로 넘어오게 됩니다. 그쵸? 나쁘진 않네요. 오히려 더 늘어났어요. 오케이, 다행이네요. 자, 중화기 개조는 똑같이 넘어갔고, cannonball 강화에 사거리 증가에 삭제되는 것도 똑같이 넘어갔고, 슈타이어 대전차포도 출연 상태 이상 필요 없는 거 삭제됐고, 지초파 쿨 타임이 줄어들죠? 50초로. 그쵸? 그것도 똑같이 넘어왔습니다. 조금 더 줄어들면은 좀 또 여러 런처분들 좀 더 편하게 쓰시는데, 그쵸? 스팅어는 아까 봤던 내용이고, 익스트루더도 아까 봤던 내용. Satellite Beam이 이제 스킬이 실시간이죠. 스위칭이 안 된다는 뜻이에요. 그쵸? 각성기 스위칭이. 나머지는 똑같고, 저 타겟팅 시간이 감소되는 거와, 그리고 명석 저항 감소되는 기능이 있었죠. 그거는 전체 캐릭이 전부 다 디버프 계열들은 삭제가 되었다고 얘기해 드렸어요. 그래서 그거 삭제된 거예요. 대신에 삭제된 만큼 공격력이 증가하는 기능이 추가돼서 데미지가 오르니까, 근데 이거 데미지가 오르는 부분이 조금 더 안 올랐을 수도 있어요. 명석 저항이 깎였다는 것도 데미지 증가랑 똑같은 얘기예요. 명석 저항이 깎인 만큼 내가 이제 속성 데미지를 더 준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쵸? 또이또이 할 수도 있습니다. 데미지 한번 나중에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세요. 그쵸? 버스빈도 실시간이에요. 2차 각성도 스위칭을 못하게 바꿨습니다. 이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거 내용 말고는 내용이 없네요. 오케이. 하여튼 뭐 남자 런처 추가적인 패치 내용 받고 싶으면 또 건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메카의 남자 은탄은 똑같은 내용이고, 랜드러너가 데미지가 감소했죠? 그쵸? 그건 똑같이 넘어옵니다. 감소된 상태로. 나머지 카운트다운이 데미지가 증가한 거 그대로 넘어가 10%, 코로나 데미지 감소됐고, 롤리썬더 데미지 증가한 거 그대로, 랩터도 데미지 증가한 22% 그대로. 그쵸?
바이퍼가 데미지가 감소하죠? 그쵸? 바이퍼 데미지가 11%, 그쵸? 감소된 거 그대로 넘어왔고, 트랩 러너도 데미지 감소되게 돼요. 아마 메카닉은 로봇들의 단일 데미지가 조금 높게 측정이 되어서 아마 전체적인 로봇들의 데미지가 전체적인 데미지 감소가 되었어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메카드롭도 이제 감소가 된 건데, 일반 쪽에 30% 헤딩 러너와 일반 헤딩 러너가 데미지가 늘어나는 거였는데, 뭐 하여튼 약간 본서 넘어오면서 약간의 조정이 있었네요. 그쵸? 스페르 팩토리가 총알 공격력이 1% 올랐네. 1%. <laughs> 아니네. 마스터 기준은 똑같네요. <laughs> 1레벨 기준은 저기 다르고. 자, 게일볼그 펀치 31% 늘어난 거 그대로. 로봇들의 힘 증가 기능이 삭제되죠? 그쵸? 요런 것들은 다른 것들로 추가적으로 주지 않았다면은 안 좋은 내용이에요. 바이퍼 제로도 개체수 감소죠? 그쵸? 바이퍼 제로 개체수 감소되는 만큼, 감소된 만큼 데미지가 감소됐다면 문제예요. 감소된 만큼 데미지가 그 한 개의 객체 수가 데미지가 똑같이 올라와서 7개가 터진 만큼 4개가 터진 게 동일한 데미지면 상관이 없는 거예요. 요것도 여러분들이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 됩니다. 그쵸? A팀, 그쵸? 데미지 3%는 뭐하러 깎았냐? 그냥 냅두지. 그쵸? 디멘션 러너가 아우야 45% 데미지 증가했는데 본서 넘으면서 오히려 그쵸? 데미지를 좀 덜 줬네요. 15%나. 아쉽게도. 헬마치는 데미지 올랐어요. 8% 그대로 넘어왔습니다. 로봇에서 힘 증가량이 삭제되죠? 힘 증가 삭제는 어차피 의미 없는 내용이에요. 아, 여기도 힘 증가예요. 그나 지능 증가인 줄 알았네. 잘못 읽었네요, 제가. 그쵸? 힘 증가는 어차피 상관없죠? 어차피 이게 지능 캐릭이니까. 그쵸? 지능에 영향을 받는 캐릭이니까. 아크리액터 25레벨 조정된 것도 똑같이 넘어왔네요. 고정값 10% 똑같이 넘어왔고, 마스터시 5% 50%도 똑같이 넘어왔고, 템페스터의 이제 미사일 발사 쿨타임이 2초 3초로 변경된 거, 요거 조금 불편하긴 하더라고요. 템페스터 자주 쓰시는 분들은 약간 로봇이 약간 멈추는 약간 느낌이 들 거예요. 그것도 이게 이런 2초 3초 변경되는 부분이 변경되지 않고 넘어오는 게 나은데, 변경된 부분이 변경되고 넘어왔기 때문에 좀 불편할 겁니다. H1 친구도 똑같고, 차라리 녹색 기운의 힘증가, 이거는 뭐 하향된 게 아니라 원래 불필요한 부분이 삭제가 된 거죠. 그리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메카닉과 메카 남자, 여자는 그 로보틱스 버프를 거는 버프 아이템들 있죠. 그 아이템들의 하향 조정이 있습니다. 그 부분은 밑에 내용이 있을 거예요. 그 내용도 아이템 부분의 하향 조정 때문에 자체 캐릭터의 하향 조정이 된 거죠. 그게 좀 변경이 안 되고 넘어갈 거라고 이제 좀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많은 분들이 이제 그렇게 하향 돼버리면은 아이템을 하향을 해버렸는데 문제는 캐릭터가 하향이 되니까, 그쵸? 그랬는데 아이템이 하향된 상태로 넘어오더라고요. 그 부분은 밑에 내용에서 한번 더 보도록 할게요. 좀 아쉬운 부분인데.
지금 보신 영상은 아프리카 유튜브에서 생방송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눌러줘요.